안녕하세요, 메딕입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편집했고 급하게 올려봅니다. 작년에 경남해양연구소에서 쭈꾸미 알을 얻어다가 부화시켜서 키웠었죠. 자세한 영상은 위에 링크를 참고하시고요. 알에서 부화되어서 기특하게도 먹이를 먹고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어른 쭈꾸미가 되어서 둥지에 알도 낳고 했었는데요. 아쉽게 부화하지는 않았고 뱉어내고 했었죠. 사실 여러 번 알을 낳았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제가 좀 욕심을 부려서 방향을 촬영 가능하게 조금만 돌리면 전부 먹어치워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산란 촬영은 포기를 했었고요. 얼마 전에 마지막으로 살아있었던 쭈꾸미도 죽어서 은신처로 사용했었던 소라 껍데기만 수조 조형물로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에 아기 쭈꾸미가 태어났습니다. 사실 제가 이게 부화됐는지 알이 있었는지도 몰랐었어요. 이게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제주도 수조에 허영게 떠다녀서 잡아낸 건데요. 쭈꾸미가 예전에 사용하던 은신처에 아기 쭈꾸미들이 들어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조를 전부 뒤집어서 세 마리를 잡아냈고요. 가운데 있는 녀석이 뜰채로 잡아낸 녀석인데요. 아마 부화한 지 일주일이 안 되었을 겁니다. 구석에 있는 두 녀석은 아마도 한 십 일 정도 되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얼마 전에 올린 흰꼴뚜기 수조에 넣어두었던 따개비 껍데기 속에도 한 녀석을 검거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워낙에 딱 달라붙어 있어서 그냥은 끄집어낼 수가 없어서 그냥 수조에 넣어뒀습니다. 이 물을 빼도 안 떨어져요. 자, 일단 이 세대가 태어났으니까 기념 촬영을 좀 해야죠. 총 일곱 마리를 찾았는데 약간 더 있는 것 같아요. 이 재밌는 게 아기 쭈꾸미는 절대로 같은 공간에서 키울 수가 없습니다. 수조가 아주 크면 모르겠는데 자기들끼리 공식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어느 정도 성체가 되면 조금 괜찮아집니다. 그래서 아기 쭈꾸미의 가장 큰 천적이 바로 동족이라고 해요. 며칠 전에 태어난 개체가 가장 위험한 포식자라고 합니다. 이 태어났을 때는 저렇게 투명하다가 먹이를 먹기 시작하면 살짝 식빵 껍데기 같은 색으로 변하기 시작하는데 아마 수조에서 작은 고둥들하고 코페포다를 잡아먹으면서 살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아마 굉장히 배가 고플 겁니다. 우리 백그라운드TV 시청자분들은 아기 쭈꾸미가 고둥을 잘 잡아먹는 건 이미 아시겠지만 먹이를 한번 줘봅시다. 역시나 잘 잡아먹죠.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되는 개체들은 이렇게 고둥을 잘 잡아먹어요. 조금 크면 작은 개들도 사냥을 하고요. 지금 저 녀석이 먹고 있는 게 뿔물마지개 아주 작은 녀석인데 이것도 사냥을 하네요. 자, 저렇게 아직까지 식빵 껍데기색이 되지 못한 개체들은 고둥을 먹기 전에 코페포다나 곤쟁이들을 먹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때 먹는 먹이가 생존율의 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듬뿍 줘보자고요.
자, 먹이가 들어가니까 따개비 속에 숨어있던 녀석도 먹이 활동하러 나왔네요. 투명하고 작은 저 녀석도 약간 먹이를 먹고 나서는 따개비 굴 속으로 들어가는데 속에 이미 형이 들어있죠? 네, 바로 쫓겨났고요. 지난번하고 영상들이 겹치는 내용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리고요. 이제 쭈꾸미들을 격리통에 나누어서 키우고 있는데 이 딱 두 마리만 남겨두고 바다로 보내줘야겠어요. 구월 이후에 조금 작은 개체들을 새로 채집을 해서 근친교배가 안 되도록 한번 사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 개체들도 바다를 모르고 살았는데 새끼들이 바다에서 잘 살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그래도 본능적으로 잘 살아가겠죠. 원래 교육받고 그러는 건 아니니까요. 자, 그럼 저는 조만간 다시 두 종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